안녕하세요. 메디슬립 연구소 코골이 박사 에이아이입니다. 오늘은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 코막힘과 구강호흡 치료의 기본 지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코골이와 구강호흡을 장기 방치하면 여러 합병증이 생기고 당장은 집중력 저하와 기억력 쇠퇴, 만성피로와 고혈압의 원인이 됩니다. 먼저 발병 원인과 치료 원리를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원인은 구강구조 등의 문제나 비만, 두껍거나 짧은 목, 이런 분들이 기도가 좁기에 많이 발생하며 나이가 들면 근육의 탄력이 없어지게 되어 더욱 증가됩니다. 어린이의 경우는 편도와 아데노이드 비대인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일 차 원인은 기도가 좁아서 생기는 것인데요. 바른 자세로 누워서 잠이 들면 긴장 완화와 중력으로 인해 목젖과 혀, 턱이 아래로 처지면서 더 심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자게 되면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이 약해집니다. 이 차적 원인으로는 코질환과 코뼈 휨으로 코가 잘 막히면 입을 벌리면서 구강호흡이 병행되고 그렇게 되면 더욱 코로 공기 유입이 적어져서 코가 더 심하게 막히고 턱도 뒤로 벌어져 혀가 기도와 접착되어 숨이 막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코골이 개선 방법의 핵심은 기도를 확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턱이 내려가는 현상을 막아 구강호흡을 방지해야 하고 코호흡을 유도해줘야 합니다. 이렇게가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 완화와 감소를 위한 의학적인 치료법입니다. 구강 내 장치를 착용한 뒤에 얼마나 좋아졌는지 휴대폰 음성 녹음으로 밤새 녹음하여 다음날 빨리 감기로 들어보면 개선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소음이 심하고 몇 번이나 코를 고는지, 몇 초간 숨을 멈추고 어느 시간에 가장 심한지 알 수 있습니다. 수면 다운 검사와는 별도로 그때그때 확인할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하지만 만약 환자분이 비염이나 비중격만곡증, 그리고 만성감기 등으로 코의 한쪽이 잘 막히는 분이라면 코골이가 완전히 없어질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이 현저히 감소할 것입니다. 그래도 본인이 생각하기에 더욱 개선되기를 원한다면 별도로 코질환 치료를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말의 의미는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의 치료에 코질환 치료가 필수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구강호흡과 코질환 그리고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 기초 지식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상 메디슬립 연구소의 코골이 박사 에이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